주십니다. 너무너무 우리에게 든든한 가르침과 힘을 주십니다. 전 한기총 증경 대표장님 이영교 목사님 성결교단 대표로 오셨습니다. 말씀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가지시고 삼일절 백삼 주년을 맞이해서 또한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결단을 가지고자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한민국은 가지가지 역경과 시련을 겪어가면서 건국이 되었습니다. 첫째는 봉건주의를 극복했습니다. 양반과 상놈, 신분윤리를 기초로 한 봉건주의를 기독교가 대한민국에 들어오면서 하나님 앞에 사람은 모두가 평등하다, 이런 가르침 속에서 우리나라가 민주주의를 확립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까지 우리나라는 민주주의여야 됩니다. 그것도 자유민주주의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두 번째는 일제의 식민지를 극복하면서 세워진 나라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우리나라의 선조들이 삼십삼 인을 비롯해서 애국자들이 태극기 깃발을 들고 나와서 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 만세 해가면서 외쳐가면서 일본 제국주의와 더불어 싸워서 이긴, 그래서 세워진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할렐루야. 그런가 하면 세 번째는 공산주의의 위협을 극복하면서 세워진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주변에는 강도들이 많습니다. 성경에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가 나오는데 일본이라는 강도가 우리나라를 짓밟습니다. 중국이라는 강도가 우리나라를 끊임없이 지금도 짓밟고 있습니다. 북한이라는 강도가 미사일을 쏴가면서 북한 공산정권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위대한 이승만 박사님께서는 자유민주주의를 선포하시고 한미동맹을 강력하게 맺어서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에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확립하고 이렇게 우리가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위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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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은 영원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순간적으로 말살하거나 무너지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솔선수범을 해야 되는데 지도자가 솔선수범하지 못하고 가족들은 엉망진창이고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고 어느 때는 존경한다고 했다가 내가 존경한다고 하니까 진짜 존경하는 줄 알았는 모양이라고 해가면서 심지어 요즘은 가지가지 패러디가 나오는데 초등학교나 중고등학교에서 반장을 뽑을 때 사랑하는 우리 친구 여러분 그래놓고는 나중에 가서 내가 사랑한다니까 진짜 사랑하는 줄 알았는 모양이지? 이런 패러디가 나온답니다. 요즘 후보